아씨, 나 얘네 말곤 친구 없는데. 헐. 존나 상처받음. 내가 뭘 했는데 유유. 말하는 거 봐. 눈물 참는 중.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우왕악. 하모나, 나 위로 좀 제발.
괜찮아. 다 천천히 말해봐. 응?
헐. 이서 언니 개설레 미친. 헐. 걱정해주는 거 귀여워. 헐. 쌤 위로 너무 따뜻해용. 웽갱구 유유유유유유유 내 말을 들어준다. 유유유 유유유유.
그게 무슨 갑자기 왜?
나 그냥 2D 세상에서 살아가게 해줘잉.